우리는 하루하루 많은 생각과 아이디어들을 머릿속에 담고 살아갑니다. 하지만 모든 생각들을 다 기억하기는 쉽지 않습니다. 기억나지 않아서 아쉽기도 하고 놓친 아이디어들이 떠올라 속상할 때도 있죠. 이때 꼭 필요한 것이 기록하는 습관입니다. 우리가 떠올린 생각이나 영감을 기록하면 그 순간의 감동을 그대로 간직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머릿속에 흐릿한 아이디어를 종이에 옮기면 그 아이디어가 더 선명하게 다가오기도 하죠. 그리고 메모를 하면 기억해야 한다는 부담을 덜어낼 수도 있습니다. 필요할 때 찾아보면 되니까요. 수첩이나 메모지를 항상 챙기세요. 그리고 어떤 생각이나 아이디어가 떠오른다면 바로 메모해 보세요. 매일의 작은 기록들이 쌓여가다 보면 조금 더 창의적이고 발전하는 나를 발견하게 될 거예요.